여러분, 오늘 암호화폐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숨겨진 삼각관계가 밝혀졌습니다. 파이코인, BANXA, 체인링크. 이 세 프로젝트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아시나요? 이 비밀이 곧 당신의 지갑을 바꿀 겁니다. 파이코인은 스탠포드 출신 니콜라스 박사팀이 개발한 혁신적인 암호화폐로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채굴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육천오백만 명이 넘는 사용자가 활동 중. 그런데 최근 뱅크사라는 암호화폐 온램프 서비스가 파이코인과 손을 잡았다는 소식. 뱅크사는 백칠십 개국에서 법정화폐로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게 해주는 플랫폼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, 뱅크사는 이미 체인링크와 협력 중입니다. 체인링크는 스마트 계약에 실시간 데이터를 제공하는 오라클 네트워크의 선두주자죠. 이 삼각관계가 의미하는 것은 파이코인이 체인링크의 오라클 기술을 통해 실시간 데이터 연동이 가능해진다는 것. 실생활 결제 시스템 구축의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입니다. 심슨 애니메이션이 예언했던 파이코인의 위대함이 현실이 될 수도 있는 순간이 온 겁니다. 이게 바로 심슨이 암시했던 그 장면의 의미였을까요? 이 삼자 협력이 공식화되면 파이코인의 가치는 어디까지 치솟을까요? 전문가들은 이 협력이 파이코인의 MAINNET 출시와 맞물려 폭발적인 성장을 가져올 것이라 예측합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따릅니다. 여러분만의 판단이 중요합니다. 이 정보는 내일이면 모두가 알게 될 테니 지금 이 순간 여러분만 아는 비밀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파이코인의 실제 사용처가 될 대형 기업들의 명단을 공개할 예정입니다. 꿈을 꾸지 말고 buy하세요. Just P I it.